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경영학과 2020학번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경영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남윤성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준비되었던 First Taoist Camp에서 만났으면 더 좋았겠지만 여러 요건으로 온라인에서 이렇게나마 만나는 걸 그래도 반갑게 생각합니다. 경영학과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경영학과는요, 1956년에 개설된 빛나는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학과입니다. 기업, 관공서, 교육기관 등등의 유수한 인재들을 그동안 배출을 해왔고요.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인재를 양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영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연구 대상을 가지고 있을까요? 경영학은 바로 기업이라고 하는 조직을 연구하고 있는 학문이 되겠습니다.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가족이라고 하는 조직에 속하게 되고요. 인간 세상 어느 곳에나 조직이 없는 곳은 없습니다. 그런 조직 중에 가장 복잡한 형태의 조직 중에 하나인 기업을 바로 경영학은 연구 대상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경영 목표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기업 조직을 어떻게 하면 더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조직으로 만들 것인가 라고 하는 목표를 향해 기업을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세부 기능들이 유기적으로 협력하여 잘 운영되도록 하는 기업이라고 하는 조직의 운영 원리를 공부하는 것이 바로 경영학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분야의 어떤 형태의 조직에도 여러분들은 취업해 나갈 수 있는 그 근본 바탕을 배우는 학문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수님들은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영학을 구성하는 다양한 세부 전공, 각 세부 전공들마다 우수한 교수님들이 교편을 잡고 계십니다. 입학을 해서 한 분 한 분 수업을 들으면서 만나 뵙게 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고요. 과목은 이와 같습니다. 여러 가지 세부 전공의 다양한 과목들 여기에 모두 써놓지 못했는데요. 자격증 또한 말씀드렸다시피 워낙 방대한 학문 분야를 가지고 있는 학문적 특성에 따라 여러 형태의 자격증들을 취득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경영학과의 최근 5년 정도의 취업 현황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금융권을 포함한 대기업, 중견기업들 혹은 공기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로 실제 취업을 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자랑할 만한 프로그램이요, 국제교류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63개 정도의 대학과 계약을 맺고 현재 17명 정도의 교환학생이 나가 있고요. 10개 대학 정도와 계약을 맺고 8명 정도의 학기 파견을 나가 있기도 하고요. 우리 동아대 학위뿐 아니라 상대 학교의 학위를 함께 취득할 수 있는 복수학위 프로그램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웨스턴 미시간 University라든가 아일랜드의 IT 칼로우 같은 대학과 협정을 맺고 현재 6명의 학생이 복수학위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장학금도 작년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성적 장학금으로만 하더라도 대략 450명의 학생 정도가 장학금을 수혜를 받고 있고요. 그 외에 다양한 형태의 학생들의 학문에 보조가 될 수 있는 장학금들이 100명 이상의 학생들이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취업 프로그램도 앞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세부 전공에 따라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4개의 학회와 7, 8개 이상의 다양한 동아리들이 여러분들의 대학 생활을 훨씬 더 보람차고 알차게 꾸며줄 수 있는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여러분들 우리 동아대학교 경영학과 입학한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 반갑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반드시 알림이 어플을 설치하십시오. 해당 어플을 통해서 교내 행사, 다양한 어떤 경진대회 또는 장학금 등등의 정보가 나가게 됩니다. 이 알림이 어플을 설치하고 자주 확인함으로써 교내 정보를 놓치지 않는 초석으로 삼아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요, 장기적인 준비가 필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뭐 아까 전에 잠시 예로 들었던 해외 대학 복수하기 같은 경우는 신입생 때부터 차근차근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이런 프로그램을 포함한 대학 설계를 생각하신다면 1학년 입학했다고 신나게 놀 시간 없죠. 열심히 준비를 시작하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여러 장학금 450명, 뭐 100명, 뭐 합치면 550명 이상의 장학금 수혜자들이 나온 것인데요. 열심히 공부를 해서 반드시 장학금 수혜를 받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 드리고 싶은 말인데요. 우리 동아대학교 경영학과가 준비한 여러 가지 교육 또는 시스템만 가지고 모든 게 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개인 개인의 노력이 합쳐져서 들어올 때는 어리버리한 초보였는지 모르겠지만 나아갈 때는 핵 존재감을 가진 핵심 인재가 될 수 있게끔 모두 함께 치열하게 고민하고 모두 함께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그럼 3월에 학교에서 만납시다. 축하합니다.